아이쿠, 제가 어, 방금 전에 했던 거에 해석이 하나 더 있어요. 어, 삼 엑스의 제곱 어, 같은 경우에 얘를 우리가 첫 번째 방법, 예, x의 제곱에다가 네, x의 제곱에다가 삼을 곱하는 삼을 곱하는 모델로 볼 수도 있었고, 또는 저번에 했다시피 어, 얘를 어떻게 볼 수도 있었나요? x의 제곱에다가 어, 이 엑스의 제곱 우리가 안다면 두 개를 두 개를 안다면 그 마지막에 덧셈 효과로 최종적으로 프로그램을 마무리할 수도 있다고 그랬죠. 이게 두 가지였는데 하나 더 있죠. 아니, 그 뭐 하나만 더 있는 게 아니겠죠. 아우, 얼마든지 해석할 수 있죠. 또 하나는 뭐냐면 바로 x 곱하기 삼 엑스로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. 예, 곱셈을, 곱셈이 중요하니까 이 부분도 이렇게 처리해 볼게요. 자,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경우죠. 음. 이 경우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겠어요? 예, 이 경우의 그래프는 음, 이 경우의 그래프는 이렇게 되겠죠. 아이고, 왜 빨간색이 나왔나요? 자, 이 경우는 바로 이렇게 되죠. y는, 자, 이렇게 해서 y는 x제곱을 먼저 그리고, 예, x제곱을 그리고 희미하게 그릴게요. 아, y는 x를 항등함수. 그 다음에 삼 엑스를 이제 삼 엑스 우리가 안다고 해봐요. 예, 삼 엑스를 안다면, 안다면, 예. 그 다음에 기준이, 기준이 일이기 때문에 일을 좀 희미하게, 예, 희미, 희미한 노란색으로, 약간 희미, 별로 희미하지 않지만, 자, 이거 일, 여기가, 여기가 일이라고 해보죠. 일. 예, 일. 자, 그랬을 때 이제 보세요. 자, x 곱하기니까 이거에다가 이걸 곱했어요. 얘는 일인데 얘는 일보다 작은 거 곱했으니까 어떻게 돼요? 그냥 이 값이죠, 이때는. 예, 그냥 이 값이에요, 이때는. 일에다가 이거 곱했으니까. 근데 이 더 왼쪽 봐요. 그럼 x가 이 값일 때 얘는 그러니까 더 낮은 값이고 얘는 일보다, 일보다 작은 값이고 일보다 훨씬 작은 값을 곱했어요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이 밑에 있겠죠. 더 밑에. 이쪽으로 다 가를 거예요. 그러니까 여 밑에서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, 처음에. 예, 그러다가 여, 여기서 바로 이 점을 지나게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지나게 되죠. 이렇게. 이 점을. 예, 거기까지만 일단 그려볼게요. 거기까지만 일단, 예, 그려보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죠. 어, 바로 이 점이 일일 때죠. 음, 바로 이 점 x일 때는 이렇게, 이렇게 그려지죠. 이게 왜 삐뚤빠뚤 돼 있네요, 이렇게. 예. 자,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요? 그 다음에는 얘가 서서히, 이제 얘가 서서히, 예, 바로 얘가 서서히 이때보다는 얘가 일, 얘가 일보다 크니까 얘보다는 위에 있을 거예요. 이렇게. 위, 위 이렇게 올라가겠죠. 올라갈 거예요, 계속. 예. 이런 식으로 가다가 결국은 언젠가는 얘가 이제 일도 지나게 되니까 일보다 더 큰 값을 하게 되니까 바로 이 값일 때, 바로 이 값일 때는 바로 이 점이 찍힐 거예요. 왜냐하면 일 곱하기 바로 그거니까 바로 여기 찍히겠죠. 더 오른쪽 어떻게 되겠어? 더 오른쪽은 얘가 이미 x가 이거일 때, x가 이거일 때 이 값은 벌써 일보다 큰 값이죠. 거기다가 이걸 곱했으니까 얘는 그거보다 더 위죠.
됐죠? 그래서 여기는 바로 이 값일 때, 일일 때, 일일 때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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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 그때 이 점을 지날 거예요. 예, 그래서 예, 그리고 그, 그 오른쪽 그, 그 오른쪽들은 다 얘보다 위고, 그래서 결론 그림을 우리가 그려보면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아까 이 점, 예, 그 다음에 바로 이 점, 음, 그게 바로 일, 일을, 일을 나오게 한 그 점이었고요. x가. 그 다음엔 이렇게 추가되죠. 이렇게. 나머지 뭐 대칭이니까 이렇게, 예, 올리면 되고요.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죠. 예, 이렇게 해석하더라도, 어, 이렇게 해석하더라도 해석할 때 요거의 기계는, 기계는 어떻게 움직이는 거예요? 함수 f를 받고, 예, 얘, 얘를 받죠. 그 다음에 함수 h를 돌려요. 예, 어, 삼 엑스를 돌립니다. 예, 그래가지고 요거 두 개의 결과를 받아서 x가 들어오면, 음, 이 두 개의 결과를 받습니다. 예, 받아가지고 최종적으로 뭐라 해요? 최종적으로 곱셈을 하죠. 예, 곱셈을 합니다. 여기서 곱셈을. 예, 곱셈을 처리해요. 예, 그래서 바로 이 프로그램 전체, 어, 이 프로그램 전체가 얘가 나타내는 게 바로 삼 엑스의 제곱 그래프예요. 됐죠? 바로 이 모델과 상당히 비슷하죠. 근데 얘는 덧셈이었고, 음, 그때 얘는 여기가 덧셈이었고, 그 다음에 여기가 x제곱, 여기가 이 엑스 제곱이었어요. 이번에는 여기가 x, 여기가 삼 엑스일 때 곱셈으로 처리하는 경우죠. 세, 이, 이 기계나 이 기계나 이 기계나 내부 설계는 다르지만 다 똑같은 일을 합니다. 과연 어떤 게 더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효율적인지는 그것은 이제 따져봐야 될 일이죠. 그렇죠. 우리는 여기까지 함으로써 여기까지 해도 함수에 대한 기본을 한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보충 설명이었습니다.